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어떤 사람의 이름이든지 그 이름에는 부모님의 소망이 담겨져 있기 마련입니다. 요즘 기독교인 가정의 아이들 이름을 보면 여자아이의 이름 중에 예은이라는 이름이 많은데 그 이름 속에서 그 부모된 사람이 그 아이가 정말 예수님의 은혜로 태어났으니 세상에 예수님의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이름에도 그 이름에 맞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만민의 이름 중 가장 존귀한 이름, 누구나 부르고 따르는 자에게 소망을 주는 이름에 관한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는 두 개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라는 이름이고 다른 하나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두 이름은 하나님의 모든 인류에 대한 각별한 사랑과 소망을 담고 있는 이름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인류 역사 이래 가장 큰 사건은 신이 인간이 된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많은 신들은 인간을 다스리거나 같이 살기도 했지만 결코 인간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패역한 죄인을 그대로 둘 수 없는 상황에서 중대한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내려오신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천사를 통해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아기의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이 예수입니다. 원래 예수라는 이름은 구약의 여호수아 또는 호세아라는 이름과 같은 이름으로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기록한 저자는 그 말의 의미를 좀 더 살을 붙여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의 중요성은 예수라는 이름 속에 하나님의 소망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그 소망을 이루실 분이 곧 아기라는 점에서 다른 사람의 이름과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소망과 소망의 성취가 동시에 포함된 이름 예수라는 이름입니다. 곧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가져다주는 이름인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예수님의 다른 이름 하나가 있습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이 이름이 가진 뜻처럼 정다운 하나님의 이름은 없습니다. 임마누엘을 이게 분석해 보면 임은 함께라는 영어의 with에 해당하는 전치사고 마누는 우리라는 뜻이며 엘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이름은 우리에게 한없이 믿음직스럽고 동시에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조차 함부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서기관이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할 때에는 반드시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글자만 쓰는 붓이 따로 있었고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는 분, 가까이 다가서서 뵐 수 없는 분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꿈에 나타나시거나 구름기둥이나 불기둥으로 나타나시고 눈에 띄고 바라볼 수 없는 강력한 빛으로 나타나신 분 또는 어떤 징조나 환상 속에서 나타나신 분으로 믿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자 하나님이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습니다. 함부로 얼굴을 볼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아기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그리고 실제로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을 예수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 이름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는 이름이라면 임마누엘은 우리의 추악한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이름입니다. 사람을 가장 잘 이해하고 사랑하는 방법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독생자 예수를 인간의 모습으로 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와이 주지사 건물 앞에는 그 건물의 아름다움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흉측한 조각상이 있습니다. 이 다미안이라는 신부의 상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나병 환자들을 사랑하기 위해 나병 환자가 된 사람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의 사랑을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러 나병 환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제서야 나병 환자들이 다미안 신부의 사랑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을 사랑한다고 해도 사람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예수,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죽음으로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즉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이 있습니다. 우리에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하신 예수를 위해 사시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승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예수와 임마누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예수와 임마누엘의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